Influence, affect, performance, achieve. 굉장히 중요한 단어야. 주어, enable, 목적어, to부정사 하면 목적어가 이 to부정사 하는 행동을 가능하게끔 한다라는 뜻이고, 어법에서 물어보는 거는 동사의 수일치입니다. 이렇게. 동사에 딱 끊겼지? 그럼 동사의 수를 물어보는 거야. 그리고 시제를 물어보는 거고, 얘가 능동인지 수동인지 너한테 물어보는 거야. 그러니까 수를 먼저 제일 먼저 체크해봐. 그건 주어를 잡아란 말이야. 주어는 봐봐, 얘가 동사니까 이것도 이까지가 주어야. 이렇게 주어가 길어도 앞에 있는 것만 선생님이 주어라고 했기 때문에 bouncing a ball 이게 주어입니다. 동명사 주어는 반드시 단수 취급이거든. 무조건. 그렇기 때문에 supply에다가 장 플러스 y가 y 알고 지고 있어. 이렇게 된 거야. 그러니까 공을 튀기는 거는 뭔가를 제공해요 라는 거지. 서버한테 어떤 정보를 제공해요. 공에 대해서 팡팡팡 튀기면서 공이 얼마나 여기 properly가 떴잖아. 얘가 부사란 말이야. 그럼 이거는 밑줄 뭘 물어보냐면 너희 부사 쓸래, 형용사 쓸래 라고 물어보는 거야. 부사 쓸래, 형용사 쓸래 무조건 그래. 형용사는 있잖아. 위치 딱 정해져 있다. 적절한 공주 이런 식으로 뒤에 명사가 있어요. 명사 없거든? 없어. Prepare는 동사란 말이야. Preparation 명사지. 또 얘는 지금 형용사 자리가 아니야. 그 형용사는 그것뿐만 아니라 아까 be동사에서 쓰는 거. 근데 be동사 없어. 그래서 이거 be 있잖아요. 아니지. 이건 use에서 온 거지. use에서 be pp 바뀐 거니까 be동사 아니잖아. 여기는 형용사 올 자리가 아니란 말이야. 그러니까 부사가 온 거야. 그러니까 부사라는 거는 완벽한 문장에서 팍 들어가는 부수적인 역할을 하는 거거든. 그래서 부사는 아무 때나 써도 돼. What이 보이지? 그럼 what은 두 개로 해석된다고. 관계대명사 what은 뭐뭐 하는 것, the thing which가 포함됐기 때문에. 또는 의주동 간접의문에서 what밖에 안 돼요. 얘는 뭐라 했나, 쌤이? 명사랑 명사가 나란히 올 수 있댔나? 안 된대. 영어는 4형식이랑 5형식 일부 구조 빼고는 명사 명사 나란히 절대 못 와요. 중간에 무조건 전치사나 접속사가 들어가야 되거든. 관계대명사 what도 문장 전체에서 명사 역할을 하고, 그 다음에 의주동의 간접의문도 무조건 문장에서 명사 역할을 해요. 그럼 얘가 명사야. 그럼 얘도 명사야. 나란히 올 수 없는 거지. 그럼 얘도 아니야. 아, what 이상한데? 아, 영향을 미치는 영향. 이렇게 되는 거구나. 관계대명사 주격이구나.